어, 한 보름간에 걸쳐서 한번 우물을 파봤습니다. 어, 뭐 깊이 한 이 미터 정도 파고 들어갔는데 반은 성공, 반은 실패를 봤습니다. 어, 물줄기는 항상 요 바켓으로 어, 한 다섯 바켓은 항상 물이 차요. 물을 이렇게 다 이제 퍼내고 하면은 또, 어, 물이 차는데, 더 파지 못한 것은 요 지금 바켓에 올려놓은데 이 여기가 큰 돌이에요. 그래서 이런 그 암초를 만나는 바람에 파도 소용없고, 지금 저 물이 찬 밑에도 전부 다 돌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여기서 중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어, 우물 파기로 시작을 했습니다만은, 어, 옹달샘, <laughs> 옹달샘을 됐다. 그래도 반은 성공이라고 하는 게, 어, 요거면은 제가 식수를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고, 또 여기 이제 닭장에 물 주는 것도 지장이 없다. 그래서 반은 성공이다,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어, 좀 더, 어, 올 여름 한번 놔보면, 어, 새로운 이런 구석진 곳에서도 또 이제, 어, 건수가 흘러나오지 않을까 생각하면은, 어, 기대를 해보면서 작업은 여기서 마치고 또 새로운 곳을 찾아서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우물가 하면은 앵두나무 처녀가 생각나서 일 절과 이 절 불렀는데, 예? 참 이 조그만 물줄기를 발견해서 상당히 기뻐서 또, 어, 신나는 노래도 하고 했습니다만은, 그래도, 어, 일 절, 이 절에 걸쳐서 했듯이 삼 절도 한번, 어, 앵두나무 처녀 삼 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서울이란 요술쟁이 찾아갈 곳 못 뛰더라. 새빨간 입술가에 웃음 파는 에레나야. 헛고생을 말고서 고향에 가자. 달래주는 복돌이에 이쁜이는 울었네. 그래, 우물가 하면은 앵두나무가 생각나고, 사실 저희 시골집에도 우물가가 있었는데 앵두나무가 실질적으로 있었어요. 예. 그래서 그 앵두 따먹은 기억도 납니다. 그러면 우물가 하면 앵두나무, 앵두나무 하면 우물가가 생각나서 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나서 노래를 했는데, 어, 옹달샘이 되고 <laughs> 말았습니다. 그래도 기쁩니다. 어, 이 추운 겨울 정말 꽁꽁 얼어붙은 땅속 아직도 어? <laughs> 눈이 이렇게 <laughs> 쌓여 있잖아요. 어, 예. 뭐 오늘이 이 일월 오일인데도 뭐 눈이 녹지 않고 이렇게 다 쌓여 있습니다. 예. 예. 이렇게 쌓여 있는데, 어, <laughs> 땀 삐질삐질 흘려가면서 보름 이상을 이렇게 파댔던 것이 하나의 또한 그 내 인생에 있어서 그래도 어떤 도전 정신을 발휘했다. 무모한 도전이라고 처음에 팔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, 그러나 어, 의의 있는 그러한 결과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어, 이 물이 고맙습니다. 이 물이 상당히 어, 생명수죠. 생명수로서 상당히 고맙게 여기고, 여기 이제 잘 닦아내고 어, 다듬고 해서 멋진 어, 그, 음, 옹달샘을 완성해 놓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지붕도 세우고 다 하겠습니다. 그래요. 어, 나름대로 고생했다 생각하지 않고 보람을 찾았던 올겨울 한 이십 일 했다, 이렇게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